안녕하십니까. KSY 뉴스 성기훈입니다. 오늘날 기술이 급진적으로 발전하면서 인간 사회에 편리하고 다양한 이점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이 유익하고 없어서는 안 되지만 불편한 점들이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다양하고 더 자세한 소식을 통해 하루가 다르게 발전해가는 기술에 대한 이점과 단점을 보고 변화하는 환경에 따라 기술 연구 및 발전을 얼마만큼 허용해야 하고 경계를 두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몇 개월간 국내에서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학교와 교회 등은 온라인으로 수업과 예배를 대체한다고 합니다. 배민정 기자를 연결하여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배민정 기자.
네, 배민정 기자입니다. 지금 이곳은 한 신학대학원에서 화상 채팅으로 수업이 진행되고 있다 해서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KSY 방송입니다. 지금 화상 채팅 통해 무엇을 하고 계시나요?
아, 잠시만요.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고 존경하는 윤리학 수업 출석 체크 중이라서요. 네, 교수님 이자영 출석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현재 온라인으로 개강을 한 상태인 거죠? 오프라인 수업과 비교했을 때 어떠신가요?
우선 이런 시국에 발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기술적인 인프라가 구축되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나마 개강하고 온라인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온라인으로 했을 때 준비하고 이동하는 시간이 줄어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 시간에 과제를 한다거나 책을 읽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은 와이파이가 어느 곳에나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장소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고 녹화도 되니까 다시 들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아쉽게도 교수님을 대면으로 만나지 못하니까 그만큼 수업에 집중이 잘 안 되기도 하고 또 온라인상으로는 질의응답하거나 소통에 대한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 TV 나오는 건가요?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어우, 교수님 잘생기셨네. 지금까지 KSY 배민정이었습니다.
네. 코로나19로 사회가 혼란스러웠지만 한국의 빠른 인터넷 기술로 다행히 대책을 잘 세워서 온라인 수업 체제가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교회 또한 이런 기술을 적용하고 있다고 하죠. 다시 한번 배민정 기자를 연결하겠습니다. 배민정 기자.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네, 배민정 기자입니다.
할렐루야.
이번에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 한 가정을 찾아왔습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안녕하세요.
간다.
지금 예배 드리시는 것 같은데 언제부터 이렇게 드리셨나요?
아, 안녕하세요. 예, 지금 한 석 달 정도 됐나요? 네, 그렇습니다. 석 달 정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예배에서 온라인 예배로 큰 환경의 변화가 생기셨는데 어떠십니까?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무엇이 더 좋고 나쁜지는 판단할 수 없는데, 그런데 온라인 예배는 우선 제가 듣고 싶은 시간에 들을 수 있기도 하고, 헌금하는 것도 간편해지고, 또 많은 사람과 교제하는 것이 불편한 분들한테는 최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저 같은 청년이나 청소년들은 이런 온라인 환경이 더 익숙하게 돼서 딱히 불편한 점은 많이 없어요.
저는 한 그렇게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 이런 경우가 처음이어서 상당히 좀 당혹스럽기도 합니다. 또 주일에 그 교회를 가고 예배를 드린다는 것을 당연시하고 살아왔는데 이렇게 집에서 가정예배를 드리게 되니까 좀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됩니다. 앞으로 이제 나이가 든 사람들은 또 이런 생활이 계속 된다면 인터넷도 잘 모르고 하기 때문에 이 예배가 과연 언제까지 이렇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걱정이 많기도 합니다. 또 예배에 대한 중요성이 직접 교회에 가서 또 드리는 것하고 또 이렇게 인터넷으로 이렇게 하는 것하고 그런 차이가 좀 있을 것도 같습니다. 또 성만찬을 한다거나 식탁을 나눈다거나 하는 것들을 또 이렇게 가정예배에서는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점에서 저는 상당히 좀 곤혹스럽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런 사태가 빨리 해결돼서 교회에서 같이 우리 교우들과 같이 예배를 드렸으면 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두 분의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기술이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환경이 또 다른 고민과 선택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KSY 배민정이었습니다.
네, 인터뷰를 통해 온라인과 오프라인 예배, 두 가지 형태의 예배 모두 예배로서의 동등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시기에도 좋은 기술과 환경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다행인 것 같으면서도 이런 상황을 다행스럽게 여겨야 하는지 의문입니다. 앞으로 목회자들은 목회에 대해 어떤 방향을 가지고 교회를 운영해야 할까요? 여러 기술이 발전하고 많은 것들이 디지털화, 기계화, 자동화로 변화되는 시대에 한국 교회들도 발맞추어 콘텐츠 제작 및 영상 편집, 송출 등 온라인 예배의 비중을 더 많이 두어야 할까요? 아니면 계속해서 오프라인 예배에 집중을 해야 할까요? 온라인으로 초점을 맞춘다면 교인, 행정, 재정 등은 또 어떻게 운영해야 할까요? 한국교회 많은 목회자들이 함께 고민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으려고 비대면 역량평가나 면접을 보는 언택트 채용 방식을 도입하는 회사가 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작년부터 도입됐는데 코로나 이후 얼굴을 맞대고 보는 일반 면접 대신에 화상 면접을 하는 기업이 늘었다고 합니다. 현장에 취재를 나가 있는 배민정 기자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배민정 기자.
네, 이곳은 한 대기업의 입사 지원자가 AI 면접을 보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곳에서 비대면으로 회사 면접과 인적성 검사를 치르고 있는데요. 어떤 모습이신지 잠시 지켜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에서 신문방송학을 전공하고 마케팅 부분에 지원한 이자영이라고 합니다. 평소 마케팅에 관심을 두고 최근 동향과 트렌드 변화를 살피며 어떤 상품들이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을지 데이터를 모으고 분석하는 연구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네, 이제 막 AI 면접을 마치셨는데요. 어떠셨는지 소감 부탁드립니다.
지금 막 끝나서 정신이 없는데요. 엄청 긴장돼서 손에 땀도 흐를 정도입니다. AI 면접은 처음 해봤는데 앞에 사람이 없이 컴퓨터 화면만을 보고 답변을 하려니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 제 표정까지 인식한다고 하니까 한 시간 내내 얼굴에 미소를 짓고 있느라 너무 힘들었습니다.
정말 힘드셨겠네요. AI 면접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일단 저에 대한 자기소개, 지원 동기, 자신의 장단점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인성검사와 상황 면접, 개인 면접까지 개인 맞춤형 질문이 출제됩니다.
기존의 대면 면접보다 항목이 많은 것 같네요. 특이한 건 게임 질문과 개인 맞춤형 질문 같은데 풀면서 어떠셨나요?
아, 제가 뭔 정신으로 게임을 잘 풀었는지 모르겠어요. 처음엔 자음, 모음 맞추기가 나왔었는데 갑자기 영어 알파벳만 떠오르고 자음, 모음이 잘 생각이 안 나서 당황했었어요. 마지막 게임 문제까지 맞히니 정말 몸에 기운이 쫙 빠지더라고요. 개인 맞춤형 질문은 지금까지 제가 답변한 것을 기초로 제 성향을 고려한 질문이 나오는데 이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힘드셨을 텐데요. 성실하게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국내 많은 기업이 이렇게 언택트 채용 방식으로 AI 면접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접촉을 위해서 더 많은 회사가 이런 AI 면접 방식을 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KSY 방송의 배민정이었습니다.
네, 배민정 기자 감사합니다. 기업이 사람을 채용할 때 면접관 없이 AI가 면접하는 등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람의 채용에 기계가 관여하는 방식이라서 이게 과연 옳은 것인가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또 문제점은 없는지 두 분 전문가를 모시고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I 면접은 지금 국내 100여 개 기업이 도입한 상태인데요. 가장 큰 특징은 면접관 없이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진행이 된다는 것입니다. 구직자는 노트북 컴퓨터가 시키는 대로 말을 합니다. 면접관 역할을 하는 인공지능 AI는 구직자의 얼굴 68곳에 점을 찍어 얼굴을 관찰합니다. 얼굴의 미세한 표정이나 색깔 변화를 보면서 구직자의 진실성과 자신감을 읽어냅니다. 음색과 말의 간격을 살펴 호감을 주는지 그 정도도 평가합니다. 구직자가 자주 쓰는 단어를 분석해서 적합한 직군도 가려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인공지능 면접은 장점도 있습니다. 인공지능 면접 프로그램은 어느 곳에서나 해당 프로그램으로 접속만 하면 면접을 볼 수 있습니다. 회사 차원에서는 구직자를 특별히 회사로 부르지 않아도 되고 예전보다 많은 사람을 상대로 면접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직난이 심해지면서 면접을 보는 일 자체도 고민인데요. 인공지능 면접은 비록 비인간적으로 보이지만 구직자에게도 시간과 공간 제약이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과연 내 실력을 인공지능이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느냐, 이런 불만을 가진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청년재단이라는 곳에서 최근에 블로그 이용자와 청년층 등 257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가 있습니다. 리얼미터에 의뢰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인공지능 면접의 부정적 요인에 대해 31%는 다양한 개성을 무시할 것이라고 답했고 25%는 기계에 평가받는 거부감을 꼽았습니다. 반면에 긍정적인 요인만 물었을 때에는 38%가 편리성을 꼽았고 36%는 면접자의 주관 배제를 꼽았습니다. 이 조사에서는 호의적인 의견이 많았습니다만 다른 조사에서는 여론이 팽팽했습니다. 대체로 편리성은 장점이지만 개성 무시는 단점으로 꼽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개성을 무시당한다는 이 걱정은 저도 하게 되는데 맞는 걱정 아닌가요?
네, 실제로 전문가들도 우려하는 부분입니다. 인공지능의 원리를 보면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일정한 틀을 프로그램이 익힌 다음에 그 틀을 토대로 사물을 평가하는 것인데요. 이러다 보니 미래 예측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인공지능이 널리 알려진 계기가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바둑 경기인데요. 당시 이 구단이 초반에 내리 패배하면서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줬죠.
예, 하지만 이세돌 구단이 79수의 기발한 수로 승리한 대국도 있었습니다. 알파고는 인공지능 가운데 딥러닝이라는 세부 기술을 사용하는데요. 기본 원리는 대부분 인공지능이 같습니다. 이 구단과 대국 당시 알파고는 과거 치러졌던 수많은 대국의 정보를 미리 입력받았습니다. 바둑판 어느 위치에 두면 승률이 높았는지를 반복적인 학습을 통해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거의 정보를 바탕으로 바둑의 수를 두는 구조였습니다. 사람에 대한 면접도 어떤 식으로 표정을 짓거나 말하는 사람은 어떤 유형의 사람일 것이라고 과거의 다양한 정보를 입력받은 뒤에 그 과거 정보를 토대로 현재의 사람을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이 때문에 예외적인 개성을 가진 사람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아, 인공지능의 한계점이 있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이 인공지능을 도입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도입도 하고 홍보까지 하는데요. 중요한 이유에는 채용의 공정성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른바 백에 의한 부정이나 면접관의 컨디션에 따른 불이익 등이 없다는 이런 점을 홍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속도도 중요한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서류평가에 도입한 롯데그룹 관계자는 인공지능이 서류평가의 속도를 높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차별과 배제에 이용하는 불합리가 없는지 또 개인정보를 관리하는지 등이 잘 감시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인공지능 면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소식은 자율주행차로 인한 생활환경 변화와 윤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은 설정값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설정값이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개발되는 자율주행차나 드론 등을 어떻게 설정할지에 대해 결정하는 윤리 도덕적 판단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세한 소식은 이자영 기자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자영 기자.
네, 여기는 한신대 신학대학원 앞입니다. 자율주행 차량을 상용화하기 전 단계에서 짚어봐야 할 윤리적 문제들이 있다고 해서 인터뷰를 하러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무사고 60년의 전문가이자 명강의로 소문난 강성현 교수님의 윤리학개론 수업을 듣고 있는 박윤규 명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60년간 무사고를 하고 있는 운전의 명장 박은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60년 무사고 운전 비결이 무엇인가요?
60년 운전은 제가 뭐 말하기 송구스럽습니다만은 운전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잠시만, 괜찮아요?
Go go 그대로 그대로 go. 좋아.
아, 그렇군요. 그럼 윤리학개론 수업을 듣고 계시다던데 먼저 과학기술 윤리에 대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과학기술 윤리에 대해서 전문가적인 또 명장으로서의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예전에 가장 우리가 놀랐던 사건이 있습니다. 황우석 박사 사건인데요. 이 사건에서 우리가 인간 복제, 또 난자 기증, 매매 등과 같은 그 생명윤리와 연구윤리라는 그런 취재윤리까지 다루어졌었습니다. 과학기술의 윤리는 일상생활 윤리와는 다르게 과학기술의 급속한 발전에 따라 답하기 어려운 문제를 갑자기 제기하곤 합니다. 유전자 조작 기술과 관련된 생명의학 윤리, 또 인간을 대체하고 있는 인공지능 윤리, 인터넷 공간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관한 사이버 윤리는 지난 세기에는 상상 속 문제였지만 지금은 당연한 문제인 것처럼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제가 알기론 자율주행차란 운전자가 차량을 직접 제어하지 않아도 도로, 교통 상황을 스스로 파악해 자동으로 주행하는 자동차를 의미합니다. 구글과 애플 같은 세계적인 IT 업체는 물론 BMW, 벤츠, 도요타, 현대 등 완성차 업체들 또한 완전 자율주행차를 목표로 상용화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율주행차가 가져올 일상적인 환경 변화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율주행차를 이제 하게 되면 우리 그 운전사고의 90%는 운전자의 오류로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차가 되면 앞으로 미래에 상용화된다면 교통사고는 급감하고 도로 위에서 차량 소통도 더욱더 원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운전자 또한 자율주행지에 탑승하는 경우 목적지로 이동 중에 자유롭게 독서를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심지어는 수면을 취할 수도 있어 무척이나 편리하고 쾌적한 이동수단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자율주행 자동차가 도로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이슈들에 대하여 최선의 해결책이라는 건가요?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자율주행차의 윤리적 문제와 그 설정값에 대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규!
이자요!
박은규!
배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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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